지난 시간에는 군사의례와 관련된 강의였는데요. 어, 이번 강의 마지막 순서가 되네요. 상장례, 왕실에서 상례와 장례에 관한 기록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상장례, 이 올해 중에 흉례에 속하는 의례인데요. 왜 흉례라고 했는지, 흉자는 흉할 흉자를 씁니다. 왕실의 죽음은 흉한 것으로 본 거죠. 이 상장례 때에 여러 가지 의례가 행해집니다. 어, 빈소를 열어야 하고, 옷을 갈아입어야 하고, 또 때가 되면 발인을 해야 되고, 이렇게 여러 가지 의례들이 수반이 되는데요. 이 왕실에서 왕이 돌아가시는 절차를 짤막하게 한번 소개해 드려 볼 텐데요. 왕이 돌아가시면 국장도감이라고 하는 임시기구가 만들어집니다. 국장도감이라고 하면 왕실, 왕실에서 빈소를 차리는 빈전, 그 다음에 혼전, 그리고 왕의 능을 어, 조성하는 산릉도감, 이런 것들이 어, 만들어지면서 국장과 관련된 여러 일을 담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국장도감에서는 왕이 돌아가신 이후 장지로 그 왕의 시신을 옮기기까지 모든 일을 총괄해서 어, 맡게 되고요. 또 이 중에 산릉도감이라고 하는 것은 왕릉의 축조 과정과 관련된 일을 담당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조성이 되는데, 이제 왕이 돌아가시면 어, 내시가 왕이 돌아가셨는지를 확인하는 절차가 있습니다. 왕의 코에 새로운 솜을 올려놓습니다. 입과 코 위에 올려놓으면 그것이 흔들리지 않는다. 그럼 왕이 돌아가신 것으로 간주하고, 그때부터 모든 사람들은 어, 크게 우는 곡을 하는 그런 절차가 이어지고요. 그리고 어, 사람들은 어, 모두 어, 옷을 받아 갈아입습니다. 어, 그것을 역복이라고 하고요. 옷을 갈아입고 어, 이제 먹는 것을 삼 일 동안 금합니다. 그래서 옷을 갈아입고 먹는 것을 금하는 절차가 이어지고, 또 다양한 절차가 이어진 다음에 발인 행렬이 나오게 되는데요. 왕의 발인 행렬은 굉장히 규모가 컸습니다.
어, 왕의 시신을 모신 대여, 그 대여의 무게가, 어, 엄청났는데요. 어, 그 구조를 말씀드린다면 역대 왕의 에, 대여 중에 가장 큰 규모가 길이가 십일 미터, 너비가 팔 미터가 아, 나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집 모양으로 되어 있는 구조물, 왕의 시신이 들어가 있는 그 구조물의 길이가 사 점 삼 미터 내외, 너비는 이 점 오 미터. 그러니까 좀 넓은 면적인 거죠. 상장례, 왕실에서 상례와 장례에 관한 기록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상장례, 이 올해 중에 흉례에 속하는 의례인데요. 그리고 이런 대여를 메고 갈 행렬 인원들은 왕이 어디에 묻히느냐에 따라서 그 노정에 있는 지역의 장정들, 건강한 성인 남성들을 동원해서, 어, 대여를 모시고 가게 됩니다. 그래서 교대하는 지역을 일정한 위치에 거리 계산을 해서 다 정해놓고 그 교대하는 곳의 지역에 사는 사람들을 미리 동원을 시켜놓고 시간 계산을 해서 언제 동원하라 이렇게 음, 조처를 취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모두 흰 옷을 입고 옷에, 흰 옷 위에 걸치는 옷은, 어, 국가가 만들어서 나누어주는 옷을 입었습니다. 그러니까 온 국가가, 어, 굉장히 많은, 어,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되죠. 왕이 돌아가시면 국장도감이라고 하는 임시기구가 만들어집니다. 국장도감이라고 하면 왕실, 왕실에서 빈소를 차리는 빈전, 그 다음에 혼전, 그리고 왕의 능을, 어, 조성하는 산릉도감, 이런 것들이, 어, 만들어지면서 국장과 관련된 여러 일을 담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국장도감에서는 왕이 돌아가신 이후 장지로 그 왕의 시신을 옮기기까지 모든 일을 총괄해서, 어, 맡게 되고요. 또 이 중에 산릉도감이라고 하는 것은 왕릉의 축조 과정과 관련된 일을 담당하게 됩니다. 조선의, 어, 이십일 대 왕인 영조임금을, 어, 모신 영구, 영조임금의 시신이 있는 대여를 옮기는 절차를 잠깐 소개해드리면 전체가 열두 절차를, 어, 거쳤습니다. 첫 번째는 왕이 돌아가신 흥화문부터, 어, 그 밖으로 나가서 흥인문까지 이렇게 가면서, 어, 장소까지, 에, 그 능까지 가게 되는 열두 단계를 거치는데요. 어, 이 발인 행렬에는 반드시 따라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곡을 하는 궁인, 곡궁인이라고 합니다.
이 곡궁인은 목청이 좋은 여성들을 동원합니다. 목청이 좋은 여성들이 구슬프게 우는 그런 소리를 내면서 갑니다. 왕의 죽음에 대해서 그 슬픔을 극도로 표현하는 방식이죠. 이분들은 어, 그림에도 보이듯이 이렇게 얼굴을 가리고 어, 또 힘이 드는 절차이기 때문에 어, 말을 타고 이동을 하게 되고요. 이 사람들을 유장을 쳐서 가리는, 가려놓는 그런 모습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 곡을 하는 궁인들은 시기별로 차이가 있었습니다. 어, 왕에 따라서 어, 열 명에서 스무 명까지 차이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중요도가 아니라 그 시대에 어, 그 장례를 치른 왕의 입장에서 어, 몇 명을 해야 되는 것이 옳을 것인지 결정을 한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시기별로 좀 숫자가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음악이 들어가는데요. 음악이 뭐가 들어가냐면 악기가 아, 그 왕의 무덤에 묻히게 됩니다. 악기는 만약에 실물을 묻는다고 한다면 무덤이 꽉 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두 다 미니어처 형태로 축소해서 악기를 만듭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그림이 바로 악기를 어, 축소된 형태로 어, 만들어서 거기에 실어서 왕의 무덤으로 가지고 갑니다. 이 가마의 크기가 그다지 크지 않기 때문에 악기는 아주 소형으로 제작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아주 다양한 악기들이 들어가는데요. 어, 예전에는 어, 그 나무로 만든 노비, 나무로 만든 음악인들까지 다 넣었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 형상을 한 것을 묻는 것은 순장에 가깝지 않느냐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정조대 이후에는 이런 사람들은 넣지 않습니다. 그리고 악기들도 아악기, 당악기, 향악기가 두루 동원이 됐지만 정조대부터는 아악기만 묻는 방식으로 정해집니다. 그래서 지금 그림에 보여드리는 것처럼 정조임금이 행한 국장도감의 경우에는 이렇게 어, 아악기들로만 어, 채워집니다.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악기계 최여의 이 몇 안 되는 악기를 가지고 무덤까지 가서 왕의 능에 이런 악기들을 어, 묻습니다. 아주 작습니다. 이 사이즈가 얼마나 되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예를 들면 축이라는 악기, 어라는 악기, 이런 악기들이 있는데요. 제가 이 의궤, 국장도감 의궤에 나오는 어, 그 치수를 재보니까 아주 작습니다. 종 같은 경우 길이 사 촌이라고 해서 어, 지금 전체 길이가 센티미터로 환산하면 팔 센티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굉장히 짧은 작은 거죠. 아주 초소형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좀 크게 묻혀지는 경우 슬이라는 악기가 있습니다. 이건 현악기인데요. 이게 가장 길이가 그래도 긴데 십삼 센티미터밖에 안 됩니다. 너비도 삼 센티미터. 이렇게 작게 만드는 이유는 왕의 무덤에 묻혀야 하는 악기가 굉장히 종류가 많기 때문에, 악기만이 아니라 여러 물건들이 많이 묻히기 때문에 옷도 묻혀야 되고 왕의, 어, 실생활 때 쓰였던 여러 그릇, 또 제사 용기 이런 것들이 다 묻혀야 되기 때문에 악기는 가능한 한 최소화시켜서, 어, 묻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명기 악기라고 하는 악기인데요. 정조 국장도감에 묻힌 악기 그림, 어, 이런 것들을 실려, 어, 그 묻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왕실의 상장례와 음악의 기록까지 해서 이번 강의는 한국의 옛 시대 궁중음악과 기록을 전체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올해 중에 제사의례, 연향과 음악, 군사의례와 음악, 상장례와 음악까지 살펴봤는데요. 시기적으로 십사 세기부터 십구 세기까지 조선 왕실의 의례와 음악 그리고 그 기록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조선 왕실의 궁중음악과 기록의 전체적인 내용, 어, 강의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서울대학교에서 강의하고 있는 송지원이었습니다.